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12월 7일 넘어가고 있는데요. 새벽인데 내일 정기 영상 올리기 전에 경매 기사에 대해서 좀 분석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제목 썸네일 이렇게 썼잖아요. 제가 서울 경매 급증, 지방은 그 이유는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하나씩 보면서. 그래서 강제 경매 대법원 등기 정보원 광장 가서 제가 데이터를 싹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면 경매 전반에 걸쳐서 앞으로 시장 예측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기사 나왔습니다. 5일날 금요일이죠. 더는 못 버틴다. 집주인들 결국 백기 무너지는 역골족. 서울 11월에 수도권 경매가 급증하고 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여하튼 급증한다는 건 팩트입니다. 팩트인데 이렇게 이제 기사에 나옵니다. 서울에서 대출을 제때 상환하지 못해 경매로 넘어가는 아파트, 오피스텔 등 집합 건물이 급증하고 있다. 10월 284건에서 한 달 만에 308건 증가한 수치로 올해 5월 피크 시절이죠. 토지거래가 풀어가지고 이때 687건이었어요. 이때 이후 가장 많은 수준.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볼 때 계속 늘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전구가 대부분이 늘었어요. 특히 강북구 같이 이제 좀 수요가 좀 선호하는 지역이 아닌 지역, 두 번째 지역들은 이 경매가 더 늘었어요. 두 배가 넘죠. 28건, 관악구 3건에서 16건, 금천구 35건에서 54건. 이쪽 지역은 그러니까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조금 뭐랄까 노원구, 도봉구 이런 데들은 24건에 잘 썼습니다. 조금 내고하시면서 집값 사셔도 급하게 뭐 쫓아가실 필요 없습니다. 동대문구 11건, 21건. 아니, 집값이 오른다는데 왜 경매가 나오죠? 그렇죠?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다 오르는 게 아닌데 우리 기자들이 오른 것만 기사를 엄청 쓰잖아요. 여기에 너무 포모 현상 때문에 쫓아가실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마포구도 2배가 늘었어요. 아니, 팔지 왜 경매로 넘어갈까요? 그죠? 이자를 못 내면은 팔면 되는데 싸게 팔아도 안 팔리는 게 꽤 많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서울 지역에 아파트가 팔리는 것만 팔리고 선호 지역 신축 대단지만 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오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뜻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볼까요? 서울 수도권 경매 급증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제가 이제 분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급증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게 2015년이에요. 이때도 이제 피크 여기 올랐었고 집값이 오르기 시작하니까 경매가 줍니다. 집값이 내리기 전에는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쉽게 안 내려오고 주춤했다가 다시 두 배가 됐어요. 서울 수도권이. 자, 수도권은 어떨까요? 수도권 똑같아요.
그러면 서울 수도권의 지금 장이 완벽한 상승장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뭔가 외부적 요인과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움직였었고 정부에서 대책들이 나오니까 가수요, 투자 수요, 투기 수요들이 사라지고 나니까 현상들이 이어지고, 물론 그게 있을 때도 이렇게 많았습니다. 많았는데 조금 주는 것 같다가 다시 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유심히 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광역시도 이제 비슷한데요. 제 제목처럼 부산, 대구, 인천은 급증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좀 챙겨 보셔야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보십시오. 부산입니다. 정말 많이 올랐죠. 신청 건수입니다. 신청 건수 임의 경매. 그러면 이게 6개월 뒤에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6개월 뒤로 생각하면 이게 어디예요, 여러분? 지금 2024년 이러니까 여기 볼까요? 2025년 1월, 6월, 7월, 7월 6, 여기에요. 요 물건들이 내년 2, 3, 4, 5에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또 다른 데는 어떤가 볼까요? 제목처럼 부산, 대구, 인천. 대구입니다. 파란 거. 대구가 예전에 2010년도 이때보다 더 많아요. 물건이. 이거 신청한 거니까 계속 나올 겁니다. 대구도. 인천도 좀 조정받는 것 같다가 입주 물량 2022년도 23년도에 입주 물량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약세를 보이니까 물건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예전에 많이 늘어났었죠. 자, 그리고 이 대구광역시도 조금 힘을 잃고 경매가 늘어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좀 양호합니다. 그리고 강제 경매가 또 급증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인데요. 서울 1200건이 피크였습니다. 2012년도가. 그때 보금자리 주택의 효과로 서울 주택가격이 아주 안정될 텐데 지금 그 수위입니다. 강제 경매. 이건 뭐죠, 여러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강제 경매는 대출 못 갖고 이런 걸 떠나서 돈을 서로 빌려줬다가 뭐 또 아니면 뭐 매매 과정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아, 너랑 더 이상 얘기가 안 된다. 그냥 재판 받아서 판결 받아서 내가 돈을 받는 게 확정되면 강제경매 붙여서 돈을 받겠다. 그러면 여기는 임차권 등기도 포함될 겁니다. 판결 받아서 하니까. 임차권 등기는 대출해 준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얘기는 뭐예요? 전세금 못 돌려주는 사람도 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시장이 정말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판단 잘 하셔야 돼요. 예전에 영끌 하셨다가 물리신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생각하셔서 정말 요즘 얘기하는 상승론자들이 얘기하는 되는 데만 우량한 지역. 근데 여기도 사실 지금 꼭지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자, 전국 임의 경매 건수 한번 볼게요, 여러분. 보시면 어때요? 제가 누누이 말씀 올렸지만 14만 건, 15만 건 가면 위험하다. 자, 지금 보세요. 2022년까지 피크니까 이렇게 좋아졌다가 보십시오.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크인 시점에서 지금 작년에 13만 9,874건이었어요. 진짜 많이 늘었죠. 이게 안 줄고 있습니다. 14만 2,825건. 이거 예측이에요. 지금 12만 한 8천 건 11월까지 나왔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14만 건 찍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정말 경매가 아까도 보신 것처럼 접수한 것들도 있었잖아요. 접수한 거. 그거 생각하시면 접수한 것까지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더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예측이 되잖아요. 그래서 내년은 경매 물건 정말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기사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보게 됐습니다. 말씀한 대로 이렇게 많이 늘었잖아요. 자, 광역시도 한번 보고서 이제 분석해 드릴게요. 자, 광주 78.1%, 이게 낙찰률입니다. 낙찰가율입니다. 낙찰가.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1억이면 7,800만 원에 낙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정도의 갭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부산도 79.6, 대전은 좀 나아요. 85.5, 울산 92.2, 대구는 6.5% 하락한 77. 이러면 현재 가격도 유지하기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파트 진행 건수가 624건, 낙찰률은 46.8%, 광역시들이 낙찰가율은 86.6%, 이 상태로 이제 평균 유지가 되고 있고요. 수도권입니다. 요거는 수도권. 자, 전월 대비 0.7% 하락, 수도권도. 인천 아파트는 진행 건수가 아직 수도권이라는 게 빠져, 여기 있네. 수도권 아파트 진행 건수 624건, 낙찰률 46.8%, 낙찰가율은 86.6%, 비교적 양호한 편이죠. 그래도 시세보다 낮습니다. 인천 아파트 진행 건수는 480건, 전월 대비 2배가 늘었어요. 좀 이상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낙찰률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저조합니다. 34%. 그러면 인천은 이제 경매 물건이 정말 많이 늘 겁니다. 그래서 우리 혹시 인천에 구독자 계시면 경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업자들이 받는 것보다 우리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 번 말씀 올리지만 경매 매수 대리인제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따 좀 설명드릴게요. 그것도. 이런 이유가 왜 발생을 하냐. 2020년대 우리가 이 고정금리, 그러니까 혼합형 금리라고 해서 대출을 많이 했어요. 영끌 유도하면서 5년 동안은 이자만 내다가 6년째부터 원금하고 이자가 같이 갚는 거예요. 근데 그 이자도 쌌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원금까지 갚게 되면 부담되잖아요. 또 물론 그때는 또 금리가 낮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 고정금리로 5년 뭐 혼합형으로 해가지고 이분들이 2, 3%대 금리였는데 지금은 4%, 5%대로 바뀌었습니다. 5년이 끝나고 나면 6년 차부터는 이제 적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멘붕들이 많이 오시고 버티는 지역, 특히 강남 사구나 이런 데들은 버텨서 어떻게 뭐 탈출하거나 매도를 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데들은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현상이 제가 볼 때 내년엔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 이게 정부의 대책이 확실히 나온다면 이거랑 맞물려서 시장이 정상 가격으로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기대입니다. 예측이고, 서울 수도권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뭐 기사에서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뭐 100% 낙찰가 이러는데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6월, 6, 7, 8월에 많이 올랐잖아요. 9월까지도 좀 이어졌고 97 공급 때문에 이어졌다 10, 11월 이후에 좀 조정받으려고 애쓰고 좀 횡보 중인데, 그러면 이 낙찰 건수들이 6개월 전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갭이 좀 생겼잖아요. 그 6개월에 그 6개월 전은 더 어때요? 토지거래 허가 전이니까 또 금액이 더 낮아요. 그러니까 100% 되는 건 당연한 거죠. 110%, 120%는. 왜? 감정가가 낮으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이것들이 2000, 여기서 낙찰률이 50%인데요. 시장 좋을 때 모습 17, 18, 19, 20은 이 낙찰가율이 60, 70%였습니다. 70%까지 갔어요. 아, 낙찰률이. 근데 지금 50% 됐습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또 언론들은 엄청 펌핑을 해요. 낙찰률 50%, 뭐 낙찰가율 100% 넘었다. 일부 지역만 그런 거예요. 나머지 지역은 안 그래요. 대부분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되고, 그러면 그렇게 좋은데 왜 나머지 50%는 낙찰이 안 되죠? 이것도 한번 냉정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인천 아파트는 2배 이상이 늘었어요. 34% 낙찰률이. 그래서 인천시장은 그럼 이제 낙찰되지 않고 유찰된 것들은 어떻게 돼요? 계속 쌓여가잖아요. 누적돼 가지고 2차 경매로 들어가게 되고, 이것들이 겹쳐지면 가격이 조정이 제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수도권은, 광역시나 수도권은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기다리고 정부 대책 본 다음에 시장에 접하시는 게 진짜 좋겠다고 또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린 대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금리가 높아지면서 가산금리가 또 높아졌잖아요. 물론 이제 30년 대출 받으면 좀 난데, 그래서 경매가 제가 2년 전, 3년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많이 하신 분들은 내 집 마련하신 데도 수월하실 거고, 공부하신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여기 보시면 제 사진을 한번 넣어봤어요. 이렇게 넣어봤는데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땡땡 공인중개사에서 이렇게 지방법원에서 이 등록증을 줍니다. 이거에 대해서 등록증을 주면 또 실무교육을 받아요. 공인중개사협회에서 실무교육을 받고 나면 이수증을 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 사무실 찾아갔을 때 이거 붙어있는 거 하고 실무교육을 언제 받았는지 이게 등록은 날짜하고 이걸 보시면 되죠. 그러면 이게 날짜가 뭐 한 2015년 이렇게 됐다, 뭐 17년.
한 7, 8년 됐다. 이러면 정말 오래됐으니까 믿을만 하죠. 그래서 이수증에다가 교육실무 이수 날짜가 표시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보고 개업하신 날짜하고 경매 매수 대리인 법원 등록일까지 확인하고 최소한 3년, 5년 되신 분이면 믿을만 합니다. 10년이면 더 좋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그리고 우리 구독자 중에 혹시 경매 매수 대리인 그 자격을 가진 공인중개사분 계시면 저한테 댓글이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왕이면 우리 공인중개사 구독자분들, 공인중개사분들한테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분들 혹시 구독자 계시면 저한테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이메일 주소가 제 그 커뮤니티 그 채널 들어가시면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댓글에 달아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릴 게 저번 영상 때도 말씀드렸는데 12월 13일 날 토요일 날 11시부터 1시 50분까지, 물론 이제 후원사가 한 40, 50분 뭐 후원 그 홍보하고 제가 한 2시간 강의하는데요. 요번에 그 내용은 대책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12월 말하고 내년 초 사이에 이 부동산 추가 대책이 나옵니다. 그 내용은 부동산 공급 대책에 대해서 디테일하고 실현 가능한 것들, 특히 3기 신도시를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서리풀 지구에 대한 내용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강남에 2만 가구가 쏟아지는 거죠. 이 부분이 뭐 시장 친화적인 데서는 반대 기사들을 씁니다. 뭐 반대한다고 막 이러고. 그런데 제가 아는 바로는 진행은 될 겁니다. 이거는 정부의 법이 있기 때문에 그린벨트 해제하는 데 대해서 거기에 뭐 대부분이 그린벨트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역 주민들의 어떤 그 취락지구도 있고 한데 이런 것들을 잘 LH가 협의해서 진도가 잘 나가기를 좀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대책 내용들과 그리고 추후에 나올 대책 이거에 대해서 방송에서 다 말씀 못 드린 것도 말씀드리고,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신축 이 사이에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에 대해서 현명하게 판단하는 방법도 강의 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산관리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상담 개인적으로 하실 분들이 많은데 끝나고 나면 상담을 예전에 기다리시면서 좀 힘드셨는데 미리 일정 시간을 좀 분배해서 상담 내용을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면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댓글이나 고정 댓글 신청 내용을 써주시면 제가 그 내용 중에서 좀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비슷하게 해당되니까 조금 어떻게 내 집 마련이나 자산관리 전략을 취해야 될지 그 내용들을 강의 시간에 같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은 정기적으로 올려드리는 그 다음 주 중 한 주간 영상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